비구름 뒤로 찬 공기가 조금 내려오면서 오늘 아침은 쌀쌀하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나오실 때 겉옷 잘 챙겨 입으셔야겠는데요. 아침 기온이 어제보다 육 도가량 내려가서 현재 십삼 도 안팎을 보이고 있습니다. 낮에는 기온이 십팔 도까지 오르겠고 평년 이맘때만큼 온화하겠는데요. 당분간 낮과 밤의 기온 차이가 커서 건강관리 잘 해주셔야겠습니다. 이 비구름은 동해상으로 빠져나갔지만 제주에 남아있는 수증기로 인해서 오후까지 빗방울이 가끔 떨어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중산간 지역은 안개도 짙게 끼겠고 이슬비가 올 가능성이 있겠는데요. 교통 안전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바람은 오전까지 강하게 불다가 차차 약해지겠습니다. 오늘도 구름의 양이 많겠고 하늘빛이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공기질은 청정해서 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수준을 보이겠습니다. 아침 현재 기온 보시면 서부 지역 십이 도 보이고 있고요. 남부 지역 십육 도, 동부 지역은 십오 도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북부 지역 십팔 도, 서부 지역 십칠 도, 남부 지역은 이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산지 성판악은 십육 도 예상됩니다. 도서 지역도 구름낀 날씨를 보이다가 차차 흐려지겠는데요. 오늘도 바다에 낀 안개가 유입되면서 이슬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영 점 오에서 이 미터 내외로 일겠습니다. 내일 새벽까지 바다에 짙은 안개가 껴서 가시거리가 이백 미터 미만으로 짧아지겠는데요. 조업하는 선박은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내일부터는 맑고 쾌청한 하늘이 드러나겠고요. 당분간 야외 활동하기 좋은 봄 날씨가 이어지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